베트남을 방문하시는 남성분입니다. 이분 육십구 년생 재혼 남성이고요. 서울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대기업에 근무 중이고 키는 백칠십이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이분 아주 특별한 취미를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스크, 스쿠버와 이제 운동을 즐기는 멋진 남성이고요.
네. 오.
대기업에 이제 근무하고 있는데, 어, 스쿠버 강사 자격증까지 있어가지고요. 어, 해, 회사 일 외에 <laughs> 스쿠버 강사 이제 강의도 취미로 하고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어, 산책이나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요. 근데 외모가 굉장히 좀 선하게 생기셨더라고요. 성격도 인자하고 조금 이렇게 얼굴도 둥글둥글하시게 좀 너그러운 이런 인상의 분이신데요. 굉장히 잘 웃고 차분한 성격이라고 스스로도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분이 재혼이시잖아요. 이제 아드님이 한 명 있는데 어, 장성을 해서 독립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 사실 군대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혼자 갑자기 또 이렇게 계속 같이 살던 <laughs> 아드님이 네, 군대 가면서 이제 더 적적해지셔서 저희 쪽에 또 만남을 신청을 하셨는데, 이분 대기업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연봉 수준 높으시고요.
음.
네, 그동안 또 모아놓은 자산들도 꽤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아주 안정되어 있는 분이고, 지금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제 혼자 지내는 게 너무 적적하다고 하면서 네, 선우에서 뭐 마지막 인연을 만나겠다.
음.
그렇죠. 이제 만나면 마지막이어야죠.
그쵸.
네.
마지막이죠, 이제는.
<laughs> 네, 마지막 인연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입니다.
네, 이분 베트남에 거주하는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하시고요. 베트남 방문 예정입니다. 본인 생각대로 상대방을 고치려고 하거나 뭔가를 강요하지는 않으시고요. 이는 그대로 존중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또 서로에게 안정적이고 평온한 일상을 원하시고요. 좋은 분과 함께하는 행복을 느끼고 싶다라고 하십니다. 또 스쿠버를 하기 때문에 바다에 자주 가시고 또 바다에서 잡은 해산물을 사랑하는 연인에게 요리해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오, 너무 좋은데요? 네, 이제는 본인이 좋아하는 바다에 좋은 분과 함께 가고 싶다고 하는 정말 진국인 남성분입니다.
네, 배우자 만남은 사실 조건도 중요한데 어떤 취향이나 뭐 생활 습관, 뭐 결혼관 이런 게 또 잘 맞아야 되잖아요.
네.
어, 이분이 정말 스킨스쿠버 얘기를 저희가 <laughs> 계속 하고 있는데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결혼하실 분은 이 부분을 조금 뭐 생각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왜 뭐 낚시 되게 좋아하시는 취미 가지신 분들 있고, 뭐 정말 뭐 어떤 해가 되지 않는 취미면 어떤 이제 본인만의 시간을 갖는 이런 취미들 가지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음. 아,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결혼, 연애나 결혼을 생각하신다고 하면 일단은 이제 그런 취미를 좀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게 이제 너무 다르거나 이해를 하지 못하면 사실 이게 좋은 만남이 되기가 쉽지 않겠죠.
음. 저.
뭐 같이 스킨스쿠버를 좀 하실 수 있는 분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맞아요.
뭐 여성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laughs> 네.
음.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고, 뭐 내가 같이 하지는 못하더라도 뭐 남성이 이런 취미를 가지고 있는 거 좋다.
네.
난 해산물 너무 좋아해서 뭐 이렇게 잡아다 주면 <laughs> 나는 잘 먹는 건 잘할 수 있다.
음. 맞아. 음.
이런 분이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로 뭐 이해하면서 뭐 또 나는 또 여성은 또 여성 나름대로 남성 취미 활동하는 시간에 뭐 본인 좋아하는 또 취미 생활 하시고 이러면 서로 또 잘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다른 거 하면 되죠. 음.
좋아하는 게 있으면 사랑하는 분과 함께 이렇게 항상 즐기고 싶은 마음이 당연히 생기긴 합니다만 어쨌든 상대방의 취미도 존중하고 네, 같이 뭐 공유하, 공유할 수 있으면 공유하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이분도 그런 분을 사실은 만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분의 베트남 방문 일정 한번 체크해 볼게요. 방문 일정은 아직 정해지진 않았다라고 해요. 근데 만남을 신청하신 여성분들과 서로 연락이 되면은 그때 기간을 정해서 방문하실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또 선호하시는 여성상은요, 나이는 다섯 살 이상 연하부터 원하시고요. 직업과 종교는 무관하며 또 자녀 유무는 관계없다라고 하십니다. 한결같고 마음이 따뜻한 여성분을 찾고 있고요. 여행이나 수영, 해루질 등 취미생활을 같이 할 수 있는 분, 또 좀 더 바란다면 해산물을 좋아하는 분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네, 이분 뭐 나이 차이 다섯 살 이상 연하 뭐 이런 거를 이제 본인의 바램이 그렇다고 하긴 했는데 사실 이분도 지금 매니저를 통해서 소개를 받고 계신 분인데요. 나이 차이 사실은 크게 뭐 상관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본인보다 한두 살 정도만 어리더라도 뭐 그리고 이제 사실 재혼이고 뭐 초혼이고 이런 거 상관없고 상대방이 자녀가 있는 부분도 당연히 이해하고 만날 수 있다고 하는 분이니까요.
어. 네. 음.
어, 이분과는 어떻게 보면은 뭐 재미있게 대화할 수 있고 좀 배려하고 서로를 좀 이해할 수 있는 이런 분을 만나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분 계속 이제 얘기를 하는데 바다가 아니어도 뭐 산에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성분이 바다 말고 나는 등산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런 취미도 같이 공유해 줄 수 있다고 하니까 네, 뭐 그 아까 이제 남성분 취미 뭐 스킨스쿠버 얘기하신 거에 너무 네, 연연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여생을 그냥 평범하고 행복하게 보내고 싶다고 하고 네, 해산물 평생 먹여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좋아하시는 분 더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굉장히 좀 꾸밈없고 이분 진솔한 네, 남자다운 육십구 년생 재혼 남성입니다. 딱 이렇게 사진의 외모를 봐도 정말 꾸밈이 없다, 정말 성격 너무 소탈하고 털털하고 남자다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인데요.
음.
이분과의 만남을 희망하는 네, 베트남에 지금 계시는 한국계 여성분들 중에서 아, 나는 지금 한국에 있는 남성을 만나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 좀 눈여겨보셨다가 네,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에 대한 자세한 프로필은 저희 커플닷넷 해외 방문 만남 페이지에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혹시 개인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백승혜 매니저가 담당 매니저입니다. 백승혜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